나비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두 발로 서 보았어요. 이 꼬리가 균형을 잡으려 흔들거렸어요. 숟가락으로 밥을 먹는 모습도 멋져 보였어요. 나비도 몰래 숟가락을 가져와 생선 통조림을 먹어보려 했지만 냠냠, 숟가락보다는 앞발이 훨씬 편했답니다. 어느 날 나비와 가장 친한 여자 꼬마아이 지혜에게 속삭였어요. 야웅, 나도 사람처럼 되고 싶어. 지혜는 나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어요. 나비야, 할머니가 옛날 이야기 해주셨는데 숲속에 속삭이는 버드나무가 있대. 그 나무에 소원을 말하면 이루어진다고 했어. 지혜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. 나비는 그날 밤 몰래 집을 나섰어요. 속삭이는 버드나무라니, 내 소원을 이루어줄 거야. 나비의 발걸음은 가벼웠죠. 숲속 깊은 곳, 나비는 정말로 커다란 버드나무를 발견했어요. 나뭇잎들이 바람에 살랑거리며 마치 속삭이는 듯한 소리를 냈죠. 쉬. 나비는 용기를 내어 나무에게 속삭였어요. 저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두 발로 걷고 숟가락으로 밥을 먹고 지혜랑 같이 이야기도 하고 싶어요. 나비는 집으로 돌아와 지혜의 무릎에 앉았어요. 지혜가 나비야, 어디 갔다 왔어? 하고 묻자 나비는 영 하고 대답했지만 그 속에는 모험 다녀왔어 라는 말이 담겨 있는 것 같았답니다. 나비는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특별한 고양이가 되었어요.